어, 혜미야. 왜 이렇게 뛰어와? 천천히 오지.
많이 기다렸지?
괜찮아. 얼마 안 기다렸어.
일이 생각보다 너무 늦어지는 바람에 끝나자마자 달려왔어.
다음부턴 천천히 와. 오빤 책 보면서 기다려도 되고 커피 마시면서 기다려도 되니까. 괜히 나 때문에 우리 혜미 애탔겠네.
기다리고 있을 오빠 생각하니까 마음이 불편해서 일이 손에 잡혀야 말이지. 그래도 최대한 빨리 해결하고 왔어.
잘했어.
참, 아까 회사 동료가 주스 줬거든. 오빠 주려고 안 먹고 가져왔지.
네가 마시지 그랬어.
이거 되게 몸에 좋은 주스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오빠 먹이려고 가지고 왔어. 잠깐만 있어봐. 어? 이거 뚜껑이 잘 안 열리네.
아이고, 우리 혜미 이렇게 여려서야. 줘봐, 오빠가 따줄게.
응, 여기.
이렇게 쉽게 따지는 걸 그렇게 끙끙댔어? 우리 혜미 오빠 없으면 어떻게 살려고 그래.
와, 오빠 힘 진짜 세다.
그래야 우리 자기 지켜주지. 혜미 네가 워낙 여리잖아.
얼른 마셔봐. 어때?
음, 맛있네.
그거 마시고 밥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이 앞 고깃집 갈까?
아니, 오늘은 오빠가 풀코스로 준비했어. 따라오기만 해.
어머, 진짜? 어디 가는데?
와보면 알아.
며칠 뒤.
우리 공주님 왔어요.
에이, 아빠. 내 나이가 몇인데 아직 공주야.
넌 몇 살을 먹어도 내 공주님이지.
못 말려. 공주가 아빠 드시라고 홍삼 사왔어요.
집에 오면서 뭘 사들고 와. 빈손으로 오지. 남의 집 오는 것도 아니고.
너무 오랜만에 왔잖아. 일하느라 바쁘다고 너무 뜸했어. 미안해, 엄마, 아빠.
그래, 앞으로는 좀 자주 와. 이러다 우리 공주 얼굴 까먹겠다.
알겠어.
배고프겠다. 얼른 밥부터 먹자.
엄마가 차려준 집밥이 어찌나 그립던지. 나 오늘 두 그릇 먹을 거야. 아니, 세 그릇 먹을 거야.
안 그래도 오늘 네가 좋아하는 음식으로만 싹 다 했어. 많이 먹어.
와, 진짜 반찬 엄청 많이 했네.
참, 우리 딸내미 좋아하는 낙지 젓갈을 깜빡하고 안 내놨네. 아이고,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안 열려? 내가 열어줄게, 여보.
아빠, 내가 할게요. 엄마 이리 줘봐.
어머, 너는 그걸 어쩜 그렇게 단숨에 여니?
그거 잘못 껴놨는지 아무리 돌려도 안 열리던데.
이쯤이야 식은 죽 먹기지. 이 쌀포대는 저쪽에 옮겨놓으면 되지?
고마워, 딸. 우리 혜미가 어렸을 때부터 나 닮아서 힘이 장사야.
아빠, 비밀이야, 비밀.
넌 어렸을 때부터 힘이 센 걸 참 싫어했어. 여자 같지 않다고 말이야.
여리여리한 척 사는 것도 고달파, 아빠. 다들 내 겉모습만 보고 약한 줄 알거든. 회사에서도 누가 캔 좀 따달라, 잼 뚜껑이 안 열린다, 종이 뭉치가 너무 무겁다. 그럴 때마다 나서고 싶은 걸 억지로 참고 있다니까. 내가 남자친구한테도 약한 척하느라 얼마나 힘든데.
오죽하겠니. 남자친구는 너 천생 여자인 줄 알지?
그럼. 얼마 전에도 데이트할 때 주스 뚜껑 열어달라고 남자친구한테 징징댔는데.
<laughs> 이렇게 쌀포대를 아주 거뜬하게 옮기는 애인데.
나도 남자친구 앞에선 여린 여자친구이고 싶다고. 사실은 남자친구 없고 스쿼트도 할 수 있을 정도로 힘이 세다고 솔직히 말할 순 없잖아.
그래도 이왕이면 약한 것보다야 힘센 게 더 낫지. 그럼 그게 다 아빠 닮아서 그런 거 아니겠냐? 아빠도 별명이 장사였어. 뭐든 척척 잘 들고 옮겼어. 너 어렸을 때도 아빠가 한 손으로 들고 다녔다.
알지. 어릴 때 찍은 사진으로 봤지. 그걸 내가 고스란히 물려받아서 이렇게 힘이 센 거잖아. 그나저나 아빠, 얼른 밥 먹자. 배고파.
그래 그래, 얼른 먹어. 남자친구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호석이랑은 결혼할 거야?
안 그래도 나 얼마 전에 프로포즈 받았어, 엄마. 풀코스로 준비했다길래 어딜 가나 했더니 레스토랑으로 데리고 가는 거 있지? 코스 요리 끝에 케이크가 나오는데 거기서 반지가 짠! 완전 드라마 같은 프로포즈였어.
어머, 로맨틱해라. 그럼 우리 딸 시집 가는 거야? 우리 공주, 아빠 눈에 차는 사윗감 아니면 안 된다. 당신 눈에 차는 사윗감이 이 세상에 있기는 해?
그러게 말이야. 우리 아빠 눈이 좀 까다로워야 말이지.
그럼 우리 공주를 데려갈 놈인데 아무나 허락해주면 쓰겠어?
혜미야, 네 아빠가 말이다. 아주 어렸을 때 유치원에서도 남자애랑 뽀뽀하고 있는 사진 보고 화를 냈단다. 어디 감히 우리 딸한테 뽀뽀를 하냐고.
정말? 아빠, 정말 그랬어?
그래. 나도 아까워서 볼에나 겨우 뽀뽀하는 우리 딸인데 자그마치 입술을 내밀고 뽀뽀하고 있는 사진을 보고 아빠가 질투에 부르르 떨긴 했었지. 그만큼 혜민이가 아빠한테 무척이나 소중하고 귀한 딸이라는 소리다.
알지. 아주 잘 알죠. 조만간에 그럼 호석 오빠 데리고 올게. 아빠 마음에 드는지 한번 봐봐.
그래, 알았다. 얼른 밥 먹자.
며칠 뒤.
자네가 우리 딸을 데려가겠다고. 네, 혜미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아버님이 교수시라고 했나? 네, 어머님도 대학 교수십니다. 교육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만. 어려서부터 학식만큼 인성도 중요하다 가르치셨습니다. 예의범절 중시하며 엄하게 자랐습니다. 그래, 부모님이 훌륭하게 잘 키우셨네. 근데 학식이나 인성만큼 중요한 게 또 있지. 제일 중요한 게 건강이거늘. 운동은 좀 하나? 네, 헬스장 꾸준히 다니고 있습니다. 골프도 좀 치고요. 요즘엔 테니스도 취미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렇게 운동하는 몸치곤 영 비실비실해 보이는데. 그래가지고 우리 혜미 지켜줄 수 있겠나?
아빠, 오빠도 힘세.
그러게, 여보 좀 적당히 해. 아니, 내가 없는 말 지어내는 것도 아니고 지금 당장 나랑 팔씨름해도 자네가 질 것 같은데. <laughs> 그러게요. 장인어른께서 워낙 몸이 건장하셔서 저도 놀랐습니다. 아직 결혼 허락도 안 했는데 장인어른은 무슨. 호석이 네가 이해를 좀 하렴. 이희가 워낙 혜미를 아끼고 아껴서 그런 거니. 네, 괜찮습니다, 어머님. 내가 미리 일러두지만 우리 혜미 눈에서 눈물 나는 날엔 가만 안 둘 걸세. 그런 일 없게 하겠습니다. 평생 아껴주고 사랑하겠습니다. 좀 미덥지 않긴 하다만 그 말 속는 셈치고 믿어보지. 우리 혜미한테 잘해야 할 거야. 걱정하지 마십시오.
결혼 뒤 몇 달 후.
야, 김혜미! 뭐 하는데 아직도 밥을 짓고 있어? 쌀 구하러 논에라도 갔냐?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 아이씨.
이제 다 됐어. 식탁으로 와.
뭐야, 이게 다야? 고작 이거 차리는데 한 시간 가까이 걸린 거야? 내가 소냐? 밥상에 풀밖에 없잖아.
그러게 집에 재료 없다고 장 보러 가자고 했잖아.
장 봐올 동안에 굶어 죽을 것 같다고 했냐 안 했냐? 그러니까 미리미리 재료를 사놨어야지. 야, 신랑이 할 기력도 없어. 빨리 숟가락이나 놔.
나 지금 국그릇 옮기고 있잖아. 숟가락 정도는 오빠가 가져가.
나 지금 의자에 앉은 거 안 보여? 움직인 김에 네가 해.
오빠, 왜 이렇게 변했어? 나보고 오빠 시중 들라고 결혼한 거야? 이러려고 프로포즈 한 거냐고!
아, 또 그 소리야? 너 그 소리 하는 거 지겹지도 않냐? 어떻게 사랑이 한결같겠니? 언제까지 연애 때 얘기 들먹이면서 사랑 타령할래? 사랑이 그럼 식지 안 식냐? 야, 국도 식겠다. 빨리 좀 가져오라고.
이럴 줄 알았으면 오빠랑 결혼 안 했을 거야. 오빠한테 속았어. 내가 속았다고!
야, 속은 건 나야. 요리 잘하고 살림 잘하는 천생 여자인 줄 알고 결혼하자 했더니 이것 봐. 국한 하나 제대로 못 맞추고. 넌 대체 아내로서 제대로 하는 게 뭐니? 어?
그러는 너는? 넌 남편으로서 뭘 그렇게 잘하고 있는데?
이게 어디 서방한테 뭐? 너? 너 내가 번 돈으로 먹고 살고 있잖아. 그거면 남편으로서 도리 다 하고 있는 거지. 넌 집에서 밥이나 축내면서 이깟 요리 하나 제대로 못해? 아우씨, 더럽게 맛없네. 이걸 먹을 바에 그냥 개죽을 먹겠다.
먹지 마, 그럼. 나 혼자 먹을 테니까.
안 그래도 지금 숟가락 내려놓을 참이었거든. 라면 끓여와.
네가 끓여 먹어.
이게 어디서 오빠한테 대들어? 힘들게 밖에서 일하고 온 남편한테 맛있는 밥은 못 차려줄 망정 라면 하나 안 끓여주겠다고 지금? 내가 결혼을 잘못해도 한참을 잘못했지. 내 눈깔이 삐었다고!
내가 할 말이거든?
이게 진짜 자꾸 말대꾸 할래?
아, 아, 왜 때려?
네가 매를 벌잖아, 매를! 머리가 딸리고 재주가 없으면 몸이라도 빠릿빠릿하든가. 아우, 내 팔자야. 아우, 열받아!
몇 달 후.
엄마 왔어?
아이고, 집안 꼴이 이게 뭐니?
혜미 쟤 아프다고 드러누워서는 집안일도 안 하고 꼴이 이래.
저녁은 먹었어?
아니야, 아직. 배고파 죽겠어.
아니, 혜미 이 기집애는 대체 뭐라고 있길래 지 신랑 밥 한 끼를 안 챙기는 거야?
엄마가 혼 좀 내줘. 쟤도 정신 좀 차려야 돼. 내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집에서 앉아서 호의호식하려고 한다니까?
얘, 너 이리 좀 나와봐라. 시어머니가 왔으면 얼른 나와서 어머니 오셨어요 인사는 못할 망정 침대에 쳐 누워있니? 넌 가정교육을 그렇게 받았어?
아, 어머니, 오신 줄 몰랐어요. 제가 지금 몸살기가 심해서요. 미리 연락이라도 하고 오시지 그랬어요.
내가 내 아들 집에 꼭 연락을 하고 와야 하니? 허락을 받아야 해? 오고 싶으면 오는 거지.
그래도 미리 연락을 주셨으면.
너는 아무리 몸이 안 좋아도 그렇지. 남편 밥도 안 차려주고 뭐 하는 거니?
오늘은 그냥 밥 시켜 먹으라고 아까 오빠한테 얘기했는데요.
아니, 힘들게 일하고 온 남편한테 배달 음식을 먹으라는 거니? 나는 말이다. 아무리 죽을 듯이 아파도 내 시아버지 밥상은 손수 차렸다. 난 종일 수업하고도 집에 오자마자 식구들 먹을 밥 차렸다고. 근데 너는 일도 안 하고 종일 집에만 처박혀 있으면서 뭐가 힘들다고 살림을 손 놓고 있니?
저도 일해요, 어머니. 집에서 일한다고요.
아유, 꼴랑 그 몇 푼 버는 거 가지고 그것도 일이라고. 집에서 편히 앉아서 일하는 게 무슨 일이니? 그냥 백수지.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저 지금 몸도 너무 안 좋다고요. 몸살이 심해서 손가락 까딱하기도 힘든데.
주부는 원래 아픈 것도 제 맘대로 못하는 법이야. 네 몸은 네 것만이 아니라고. 아내로서 할 도린 다 하고 눕든 쉬든 해야지. 시끄럽고 빨리 일어나서 밥이나 차리렴. 나도 아직 저녁 전이니까.
오늘만 그냥 시켜드리면 안 될까요?
여태 뭐 들었니? 우린 배달 음식 같은 거 안 먹는다. 얼른 밥 차리라고. 있는 반찬 대충 내놓으면 되잖니. 그게 뭐 어려운 거라고.
엄마, 아무래도 내가 결혼을 너무 잘못했어. 요리도 못해, 살림도 못해, 몸도 시원찮아서는 쓸데라곤 아무것도 없다니까.
그러게 말이다. 나도 할 수만 있다면 니네 결혼 물리고 싶다. 맘에 안 들어 진짜.
야, 빨리 밥 안 하고 뭐해? 엄마 이렇게 세워둘 거야?
다음 날 장연옥 시점.
여보, 결혼하고 나서 혜미가 연락이 부쩍 줄었어. 전엔 자주 내려오진 못하더라도 연락은 거의 매일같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결혼하고 나서 이것저것 적응하고 집안 살림하느라 바쁘겠지. 어제는 목소리가 좀 안 좋더라고. 어디 아픈가 싶어서 물어봤는데 괜찮다고만 하고. 시어머니 와 계셔서 바쁘다면서 급하게 끊긴 했는데. 아직 우리 신혼집도 못 가봤잖아. 나 다음 주 주말에 서울 올라가거든? 서울에? 왜? 내 고등학교 동창 딸이 결혼하거든. 그 애가 우리 혜미 결혼식 때도 와줬으니 나도 축하해줘야지. 결혼식 갔다가 혜미 잠깐 볼 수 있으면 보고 오려고. 그래, 그럼. 맛있는 것도 좀 사주고 와. 알겠어.
며칠 뒤.
아우, 진짜 느려 터져서는. 넌 대체 왜 그렇게 굼뜨냐?
연락도 없이 갑자기 이렇게 부르면 어떡해. 나 오늘 엄마 보기로 했다고 얘기했잖아. 예. 너 진짜 듣자 듣자 하니까 기분 나쁘다? 네 엄마만 엄마고 시엄만 엄마 아니니? 내가 집에 교수님들 초청해서 식사 대접하기로 했다고 말했잖니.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 손이 모자라서 와서 일 좀 하라는데 그게 그렇게 불만이니? 저 결혼하고 여태 친정에 한 번밖에 못 내려갔어요. 어머님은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연락도 안 하고 찾아오시지만 저는 부모님 뵌 지도 몇 달이 지났다고요. 이래서 무식하면 배워야 돼. 출가 외인이라는 말도 모르니? 시집 온 이상 넌 친정보다 시댁을 더 우선시해야 된다고. 그건 조선시대에나 있던 말이잖아요. 요즘 누가 그래요? 얘가 어디서 뭣도 모르면서 따박따박 말대꾸야? 야, 니네 부모가 그렇게 가르치든? 가정교육을 그렇게 받았어? 어? 자꾸 말끝마다 저희 부모님 들먹이면서 가정교육 운운하시는 거 그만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참을 만큼 참았다고요. 저는 욕해도 부모님은 욕하지 마세요. 교수라는 분이 어쩜 그런 기본적인 예의도 모르세요? 뭐? 인연이 진짜 말이면 단 줄 아나. 예의를 모른다고? 그래, 이년아. 예의도 모르는 게 뭔지 내가 제대로 보여줘? 어?
너 엄마한테 당장 사과해. 이게 어디서 시어머니한테 대들어, 대들기는.
잘못한 게 있어야 사과를 하지. 사과 안 해. 못해.
뭐?
인연이 진짜. 아, 지금 때리신 거예요?
너 내가 몇 번 얘기했지? 넌 매를 번다고. 엄마, 내가 얘 붙잡고 있을 테니까 속 풀릴 때까지 실컷 때려.
이거 나 놓으라고! 그래, 너 오늘 날 잡았다. 이번 기회에 제대로 기강을 잡아야 다신 이렇게 안 기어오르지? 아! 으!
이제라도 정중히 무릎 꿇고 사과하면 이거 놔주고.
내가 뭘 잘못했는데, 뭘 잘못했냐고! 이게 아직도 지 잘못을 모르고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네? 반성할 때까지 어디 더 맞아봐! 아! 아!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누군데 남의 집안일에 상관이야? 어, 사부인.
김혜미, 너 바보야? 왜 맞고 있어?
엄마.
맞지만 말고 너도 때려! 때리라고!
에이씨!
어, 어?
내가 여태 힘이 없어서 맞은 줄 알아? 봐주고 있던 거야. 나한테 맞으면 뼈 부러질까봐. 얘가 지금 뭐라는 거야? 너희 년놈들도 맞아봐. 맞는 기분이 얼마나 더러운지 너희도 느껴보라고!
아, 너 미쳤어? 아!
이, 인연이 미쳤나? 그래, 미쳤다. 맨날 퍽하면 맞고 사는데 제정신일 리가 있냐? 아우, 아유, 사람 살려!
혜미야, 괜찮아? 이게 진짜...
너 아직 덜 맞았구나?
너 대체 뭐야? 뭐냐고?
비실비실한 넌 그냥 나한테 한 주먹거리야. 여태 봐주고 있던 거 알았으면 이제 그만 설치고 꼬리 내려. 아우, 나 죽네. 며느리가 시어미를 패네.
사부인, 아니, 아줌마, 말은 바로 해야죠. 선빵은 그쪽이 날렸잖아요. 아까 우리 애 개 패듯이 패는 거 내 눈으로 다 봤는데. 내가 사진도 찍었고 목격자 진술도 할 거야. 고소할 거니까 그런 줄 알아요.
사, 아, 사부인.
누가 당신 사부인이에요, 아줌마? 직업만 교수면 뭐해. 이렇게 무식한 짓거리를 해대는데. 참 기가 막혀서. 학식만큼 인성이 중요하다 가르쳤다고? 예의범절을 중시하며 엄하게 자랐다고? 그 교육의 결과가 이거니? 저, 상무님. 이런 되먹지 못한 집안이랑은 아예 연을 끊어야지. 혜미야, 가자.
엄마.
사부인! 사부인! 어, 호석아! 코에 뭐가 흐르는데, 이, 이거 피니? 엄마, 나는 뼈가 부러진 것 같아.
며칠 뒤.
야, 김혜미, 네가 날 고소해? 미쳤어?
결혼한 뒤로 뻑하면 때리고 괴롭혀놓고 그럼 아무 일 없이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니?
이게 진짜 확실!
아들, 지금 그렇게 따지고 들 때가 아니야. 얼른 사과해.
사과? 내가 왜?
저기 사부인, 고소 취하 좀 해주세요. 부탁드리려고 왔어요.
어디 사부인이라는 소리를 입에 올려요? 난 그쪽 같은 사람 사돈으로 둔 적 없어요.
노여움 푸세요. 가정폭력이라뇨. 그냥 교육 차원에서 몇 번 훈육한 게 다인데.
훈육? 누가 며느리 훈육을 그렇게 하죠? 그거 지금 말이라고 뱉으신 건가요?
아유, 아유, 아시다시피 제 직위라는 게 있는데 이거 어디 소문이라도 나면 어떡하려고 이러세요.
그게 걱정되는 사람이 아파트 단지 앞에서 그렇게 우리 딸을 때렸어요. 저항도 못하게 팔까지 단단히 붙잡고서?
아니, 그건 그날 혜미 제가 저한테 너무 바락바락 대들어서 저도 모르게 그만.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네, 제 과오입니다. 부디 노여움을 푸시고 고소만이라도 취하해주세요. 네? 솔직히 맞는 건 우리가 더 맞았잖아요. 그때 우리 호석이는 뼈도 부러졌다고요.
김혜미, 내 손에 깁스 보여?
그 정도로 끝난 걸 감사해.
혜미 얘기 들어보니 결혼하고 나서 무시하는 언사는 물론 종부리듯 하고 손찌검도 종종 했었나 보던데 그날 고작 한 번 맞은 게 그렇게 억울해?
장모님! 시끄러워! 누가 네 장모야? 얘가 그나마 힘 조절해서 그 정도지. 제대로 맘먹고 때렸으면 손 깁스가 아니라 지금 이렇게 걸어오지도 못해. 시원찮게 비실비실해서는 그러니까 여자한테나 주먹질을 하지. 아니 사부인, 말이 너무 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래도 호석인 우리 집 귀한 아들인데. 그러니까 그 귀하고 비실비실한 아들 잘 끼고 사시라고요. 다신 우리 가족 눈에 띄지 말고.
내 이미지에 흠집 나는 거 나 못 참습니다. 아들 며느리 이혼이라뇨? 안 될 말입니다. 이번 한 번 눈 감고 넘어가죠. 좋게 좋게.
미쳤어요? 그런 깡패 집안에 우리 딸 두 개. 이혼 합의 안 하면 소송 들어갈 거고 가정폭력으로 인한 고소도 합의는 없을 테니 그리 알아요.
사부인, 그러지 말고 다시 한번 재고를.
혜미 아빠 올 시간 됐어요. 더 험한 꼴 보고 싶지 않으면 이쯤에서 꺼지시죠.
사부인! 사부인! 그 후, 결혼하고 나서 얼마 되지도 않아 본색을 내보인 남편은 하루가 멀다 하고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간 제가 알던 사람이 맞는지 의심이 될 정도더군요. 지금은 이혼 절차를 밟으며 지치고 상처 입은 저를 돌보는데 시간을 쓸 예정입니다. 지치고 상처받은 저를 돌보는데 시간을 쓸 생각입니다. 덩달아 마음 아파하실 엄마 아빠와 함께요.